물결 위를 걷는 듯한 자유로움. 코랄코디 시그니처 바다 위 중년 청바지 칠선 컬렉션은 단순한 패션을 넘어 중년의 삶을 다시 빛나게 하는 스타일 선언입니다. 이 컬렉션은 강릉 일곱 해변의 해변별 감성을 담아 각각 다른 테마의 청바지를 제안합니다. 워싱의 깊이, 핏의 여유로움, 발끝에서 파도처럼 흘러내리는 실루엣까지 바다를 닮은 청바지는 중년의 여유와 품격을 그대로 녹여냅니다. 강문의 여명 스트레이트 워싱 진, 송정의 미풍 내추럴 커팅 데님, 사천의 여백 다크 인디고 와이드 진, 순포의 리듬 리넨 혼방 라이트 진, 순곳의 깊이 딥블루 슬림핏, 사근진의 파도 빈티지 무릎 페이딩 진, 경포의 기억 하이웨이스트 롤업 진. 이 일곱 가지 청바지는 단순히 입는 옷이 아니라 해변의 공기, 빛, 기억을 함께 걷는 중년의 동반자입니다. 편안하지만 스타일리시하고 자연스럽지만 강렬한 존재감. 코랄코디는 말합니다. 바다는 스타일이 된다. 이제는 단순한 옷이 아니라 당신의 제이막을 채워줄 청바지가 필요할 때입니다. 직수입 중년 청바지 티비와 함께 바다로 간 코랄코디를 만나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고맙습니다.